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에서 헤매는 여러분들에게 호롱불이 되어줄 코인 전문 트레이더 호롱선생입니다. 오늘은요, 도지코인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무조건 주목해야 하는 아주 핫한 종목입니다. 네, 위험 대비 보상 최고, 전문가가 외친 도지코인 매수 구간은 이라고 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도지코인의 주간 차트가 주요 기술적인 지지 구간에 재진입하면서요. 지금이 아주 좋은 타이밍이다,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지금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이후에요, 되돌림 구간에 있는 건데 최근 이 주 동안의 급등 후 매도세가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조정은요, 지지 구간 확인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수요가 유지될 경우에 상승세는 계속적으로 지속될 것이라고 제가 장담드릴 수 있습니다. 나 차트 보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실 건데요. 지금 도지코인이요, 이백팔십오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주에요, 도지 아주 큰 거 올 거니까요, 기다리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현재 지금 이백팔십오 원에 거래 중인데요. 어제 한번 크게 떨어지는가 싶더니 오늘 다시 오르는 모양새입니다. 이런 구간이 지나가고 나면요, 도지코인 반드시 엄청난 폭풍이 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부터 주목하고 반드시 동향 살피면서 적절한 타이밍에 잘 치고 빠져야 할 것입니다. 자, 이에 따른 매수 매도 타이밍이요, 제가 이 영상에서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전략까지도 모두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요. 이게 끝이 아니라요, 제가 도지코인 팔월에 어떻게 될지, 그리고 또 다른 하나 숨겨진 종목이 있거든요. 그 종목 한 가지 이 영상에서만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모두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구독자분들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상 많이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어렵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특히나 오를 때 따라 사다가 고점에 물리시는 그런 일 없도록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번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십일만 육천 달러라는 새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 때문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이런 정책이 어쩌고 저쩌고 법안이 어쩌고 이런 거 하나하나 살펴보고 알아볼 시간 당연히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요, 먹고 살기 바쁘니까요. 힘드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전문가들은, 그리고 세력들은요, 절대 이 안에 숨겨진 기밀 정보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날 뉴스 기사나 쳐다보고 있다고 해서 진짜 정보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지금 기사를 보시는 것처럼 밈코인, 알트코인 관련해서 여기는 떨어졌다, 여기는 올랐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가 맞는 말인지 판단조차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트럼프 일가는요, 천칠백억 손실에도 알트코인에 베팅을 했다고 하고, 모르긴 몰라도 확실한 거는요, 기사 뒤에 숨겨진 사실이 정말 많다라는 겁니다. 제가 전에 트럼프 당선 유력 시점에서 코인 시장 공략법 알려드리면서 트럼프 밈코인 찌라시 말했던 거 기억나시죠? 트럼프 와이프 멜라니아가 밈코인으로 나오고 상장한다는 내용이었죠. 자, 그래서 트럼프 코인이 올랐으니 와이프도 한번 보자, 상장될 것 같다 했었어요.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이 내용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셨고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죠? 바이비트에 상장되자마자 폭발적인 상승으로 거의 이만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최고가 십삼 점 칠삼 달러까지도 올랐었습니다. 그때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들 모두 수익 보셨던 거 저 기억이 납니다. 코인은요, 정보가 생명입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다 알려드릴 거예요. 싹 다 매수 매도 목표까지도 알려드릴 거니까 혼자 머리 싸매지 마시고 이 번호로 호롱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이 번호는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수신이 가능하고 자동 답장 시스템으로 구독자분들이 바로 실시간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바로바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지금 바로 호롱이라고 문자 주셔야 가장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요, 절대 금전적인 대가를 요구하거나 조건을 걸지 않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시고 아무것도 몰라도 모두 차근차근 수익 얻어가실 수 있도록 밝고 바른 길로 안내해 드릴 테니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칠육삼구로 호롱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실시간으로 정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